안녕하십니까? 미주에 계시는 재림성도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저는 조지아주 아틀란타시에 자리한 조지아 연합교회를 섬기고 있으며 미국의 바이블 벨트라고도 불리우는 이곳 동남부 지역 한인 재림교회들의 코디네이터 서영우 목사입니다. 저희 지역은 조지아주, 알라바마주, 그리고 테네시주 삼 개 주이고 그 안에 열한 개의 한인 재림교회들이 이 팬데믹 중에도 열심히 주님과 성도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 미주 연합기도회 순서는 우리 동남부 지역 교회들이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대쟁투 오백팔십구 쪽에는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사단은 치명적 병독을 공중에 뿌림으로 수많은 사람들을 질병으로 죽게 한다. 이러한 일은 점점 더 빈번하고 비참해져 간다. 멸망이 사람과 짐승에게 똑같이 엄습한다. 또 교증언 육 권 십 쪽에는 죄악으로 인하여 우리의 세상 형편은 마치 페스트 환자 수용소와 같은 분위기로 바뀌어졌다라고 증언해 주고 있습니다. 이런 위기의 때 현세를 극복하는 유일무이한 한 가지 특급 비결에 대해 다음 주에 말씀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한 주간 주님의 은혜 중에 안전하게 잘 지내셨다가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평안히 계십시오.